아, 여러분들, 제가 요 며칠 전부터 진짜 기나긴 힘든 고민을 좀 했었거든요. 예, 정말 정말 생각 많이 해봤고, 아, 이거를 이래도 될지 참 너무 길게 이 고민을 하면 안 될 것 같아서 오늘 어떻게든 일단 결정을 내렸습니다. 마음이 홀가분하네요. 오늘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릴 게, 허니콤보 먹으려고요. <laughs> 고민 많이 했습니다. <laughs> 며칠 동안 고민했습니다. 예. 허니콤보를 먹어야 할지 말아야 할지. <laughs> 안녕하세요, 유도왕입니다. 오프닝도 그냥 해뿌리 그냥. <laughs> 암튼 오늘은 좀 깜짝 평일 방송. 나도 좀 힐링을 좀 해야 되지 않겠나. 그동안 극악 리뷰 하면서 좀 많이 지쳤다고 솔직히. 그래서 마침 보니까 교촌에서 또 신메뉴가 뭐 하나 나왔더라고. 교촌에서 떡볶이를 원래 교촌 허니콤보랑 엽기 떡볶이랑 같이 조합해서 먹으면 꿀맛이었잖아요. 더 이상 우리가 번거롭지 않게 두 군데 다 들리지 않고 그냥 교촌 안에서 그냥 다 해결 볼 수 있도록 떡볶이가 출시가 됐대요. 바로 한번 보시죠. 아이. 교촌 국물 맵떡, 하바네로 마요 소스, 허니콤보. <laughs> 솔직히 교촌 허니콤보랑 엽기 떡볶이랑 그 맛을 잊을 수가 없는 거야. 근데 이거를 또 먹자니 막 부담스럽고 막 왔다 갔다 하자니 귀찮고 막 좀 그런 게 있잖아. 근데 마침 교촌에서 이번에 떡볶이를 출시를 했답니다. 지난번 뭐 마라 떡볶이는 평이 상당히 안 좋던데 요건 좀 괜찮더라고. 교촌 허니콤보 2만원, 국물 맵떡. 요 떡볶이인데 요게 좀 가격은 조금 셉니다. 9,000원. 세다. 9,000원. 요 하바네로 마요 소스 1,000원. 요 정도는 솔직히 좀 서비스로 줘도 되지 않나 싶은데. 그래서 총 토탈 다 해서 3만원. 포장 주문했고요. 예, 배달료는 모르겠습니다. 교촌은 이렇게 스티커 붙이는 걸 좋아하나 봐. 와, 이거 전자레인지도 사용 가능한 용기인가 봐. 여기 전자레인지 사용 시 뚜껑을 열고 사용하세요라고 적혀있네. 이게 싹 좀 깨끗하게 뜯어야 되니까.
교촌도 많이 힘든가 봅니다라고 하는데 그게 아니라 솔직히 교촌 입장에서는 좀 아까웠겠지. 사람들이 이제 소문에 지금 막 허니콤보랑 엽기 떡볶이랑 같이 먹으면 조합이 그렇게 좋다 하니까 이거 떡볶이조차도 자기들이 잡고 싶으니까. 오픈. 오. 근데 문제는 교촌 젓가락 안 주노. 젓가락 굽네 거. <laughs> 젓가락 굽네의 도움을 좀 받아야 되겠네. 굽네가 다른 건 젓가락은 좋지. 맛있게 잘 먹고 있거든요 지금. 여러분들 오해는 마시고요. 이거 맛있습니다. 오, 야, 오뎅도 들어있고 냄새는 약간 좀 엽떡이랑 살짝 좀 비슷한데, 아니다, 신전이랑 좀 비슷하다 그래야 되나? Honey combo. 예. 이거를 내가 꺼내서 먹으려니 다른 지점들은 약간 종이 바구니 같은 걸 넣었는데 여기는 그냥 종이 뭐 하여튼 희한한 걸 넣었는데. 오, 기술 좋지요? 요거를 여기도 싸르락. 좋았어. 구도 괜찮지. 그리고 하바네로 소스. 오, 하바네로. <clears throat> 개인적으로 이거 솔직히 서비스로 하나 줬으면 좋겠다. 교촌이 또 소스를 또 상당히 좀 아끼네. 요거는 그냥 여기다 안쪽으로 둘게요. 네. 그리고 준비가 다 된 상황. 자, 그래서 오늘 제가 준비한 메뉴는 교촌 허니콤보 국물 맵떡 되겠습니다. 총 가격 요거 두 개만 29,000원, 얘 1,000원, 총 토탈 30,000원. 포장 주문해서 콜라까지. 뭐 가격적으로는 솔직히 괜찮아요. 얘가 좀 약간 좀 비싸지 않나라는 좀 그런 좀 느낌은 들지만, 그래도 이 떡볶이 양이나 뭐 요런 걸 봤을 때는 이게 우리가 분식점에서 만약에 이 떡볶이를 사 먹는다 하면은 제가 봤을 때 대략적으로 한 6,000원, 6,000원 정도, 2인분 조금 안 되는 그런 양이에요. 뭐 브랜드의 나름 브랜드의 버프와 뭐 치킨집에서 파는 떡볶이 뭐 그런 특수성을 생각해보면 뭐 아우 너무 비싼 거 아니야? 뭐 이런 느낌은 아니라는, 적어도 그 분모자 떡볶이보다는 <laughs> 뭐 두 말 하면 뭐 하겠습니까? 오늘은 뭐 설명할 것도 많이 없고 바로 뭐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당근이 개 오늘 소리를 다 줄였는데 갑자기 당근이. 역시나 뭐 허니콤보는 더 얘기할 필요도 없죠. 상당히 완성도가 높은 치킨이기 때문에 오랜만에 먹으니까 너무 맛있네요. 예, 오랜만에 먹으니까. 근데 이제 솔직히 오늘의 주인공은 사실 얘보단 얘가 주인공이니까 얼마나 조합이 좋은지 한번 먹어봅시다. 얼마나 조합 좋은지. 오, 이렇게 찍어가지고 국물이 상당히 흥건합니다. 그냥 떡볶이 특유의 그 걸쭉함은 없고 그냥 흥건해요. 그냥. 예. 떡이 제가 지금 솔직히 정확하게는 모르겠는데 이거 왠지 쌀떡 같거든요. 밀떡은 아닌 것 같고, 쌀떡 같아요. 밀떡은 아닌 것 같아요. 쌀떡 특유의 그 저게 있거든요. 그 약간 좀 뭔가 밀떡보다는 좀 더 탱글하다는 그런 느낌. 제가 봤을 땐 전형적인 신전 떡볶이, 그냥 신전 떡볶이 맛이랑 비슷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게 오히려 더 여러분들이 좀 와닿는 표현일 거예요. 일단 맵쌀하면서 좀 달짝한 그런 느낌. 냄새 자체도 신전 같아요. 결론은 얘네들 둘이 잘 어울리냐? 무지하게 잘 어울리는데요. 맛있어요. 근데 단맛보다는 매운맛이 좀 더 강해. 그냥 신전 떡볶이에 허니콤보 먹는 그런 느낌인데, 그 이상의 그 이하의 표현도 없는 것 같아. 딱 그게 맞는 것 같아. 일단 떡볶이도 그냥 자체적으로 떡볶이만 먹어봤을 때는 뭐 나름 괜찮은 것 같습니다. 단지 떡을, 저는 좀 개인적인 생각으로 떡을 왜 쌀떡을 썼을까? 차라리 그냥 밀떡을 쓰는 게 더 낫지 않았나? 왜냐면 요즘 떡볶이가 대세가 좀 밀떡이잖아. 쌀떡이라기보단 이거는 밀떡이 좀 더 나을 것 같은데 왜 쌀떡을 썼을까? 좀 더 고급지게 가려고 쌀떡을 썼나? 뭐 좀 약간 좀 그런 느낌을 받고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떡볶이 양적으로나 이렇게 봤을 때는 아, 이거 조금 비싼 느낌인 것 같지만 어느 정도 납득은 되는, 그 정도? 예, 애매하게 선만 안 넘었다. 교촌닭은 왜 이렇게 작을까요? 항상 궁금했다는. 제가 이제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닭고기는요, 너무 큰 닭도 사실 그 예전에 누가 뭐 어떤 얘기 뭐라고 했더라? 닭은 원래 커야 맛있다 그랬나? 기대기를 팍 그냥. 닭은 제 생각에는 작을수록 맛은 있어요. 이 다리살처럼 야들야들한 살 있잖아요. 쫄깃한 살, 아, 촉촉살. 이게 작은 닭에는 오히려 촉촉살이 좀 더 많아요. 왜 큰 닭들은 이 가슴살만 벌크업 해가지고 벅벅한 가슴살이 너무 많단 말이야. 그래서 교촌이 아무래도 작은 닭을 채택하지 않았나. 제가 봤을 때는 또 그렇게 작은 닭도 아닙니다. 근데 크기 보면은 그렇게 또 작은 닭도 아니고요. 교촌은 핵심이 뭐냐면, 교촌의 진짜 핵심을 알려드릴게요. 교촌이 왜 맛있는지. 교촌이 진짜 솔직히 말해서 맛있는 이유, 이 작은 닭을 씀에도 불구하고 왜 맛있느냐. 교촌은요, 닭고기도 닭고기지만 이 튀김옷의 비밀이 있어요. 이거 내가 봤을 때 이거는 진짜 튀김옷의 비법인데, 교촌치킨은 얘는 뜨거울 때 먹어도 식었을 때 먹어도 바삭바삭 하잖아요. 왜 그런지 아십니까? 닭고기랑 튀김옷 사이에 공간이 보이시죠? 이렇게. 다른 치킨들은 보면은 튀김옷이 닭고기에 다 달라붙어 있잖아요. 근데 얘네들은 중간에 공간이 있어. 공기층이 있기 때문에 튀김 반죽이 아예 그냥 딱딱하게 요렇게 막처럼 형성이 돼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바삭한 거야. 그래서 맛있는 거야. 이게 일명 물반죽이라고, 교촌은 물반죽을 씁니다. 예.
그래서 교촌치킨들, 이 치킨들 보면 다른 치킨들과 다르게 우리가 먹을 때 치킨에서 튀김 부스러기라든지 이런 게 안 떨어지잖아요. 안 떨어지는 이유가 물반죽을 썼기 때문이에요. 물반죽을 쓰기 때문에. 다른 치킨들은 겉에다가 튀김가루 이렇게 붙이잖아. 염지한 닭에다가 바로 그냥 가루, 그냥 밀가루 그거 튀김가루 그거 막 묻혀가지고 그냥 바로 튀겨버리잖아. 그러니까 부스러기도 많이 떨어지고 식으면 안 바삭한 거예요. 근데 얘네들은 이미 물반죽으로 튀김옷 자체도 그냥 하나의 과자를 만들어 버린 거예요. 그냥 요렇게. 어찌 보면 이 튀김 과자가 치킨을 이렇게 감싸고 있어 준다, 뭐 그런 느낌이라서 바삭할 수밖에 없습니다. 순간 치킨을 얼마나 먹어야지 유도왕이처럼 지식이 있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다는. 또 제가 이런 얘기하면 누가 댓글에서 분명히 나보고 또 이 말 가지고 비꼬는 사람 한 명쯤은 나올 것 같은데, 굳이 말씀을 드리자면 먹방 8년만 해보세요. 나 8년 차인가 지금 9년 차인가? 그 정도만 해보면 솔직히 말씀드리는데 백종원님이랑 요리 배틀 떠도 됩니다. 솔직히 백종원님 좀 오바고, 이번에는 하바네로. 솔직히 엽떡 매출 줄겠노라고 했는데 솔직히 내가 말해서 아, 떡볶이는 무조건 엽떡이지 라는 사람 제외하고는 내가 봤을 때는 아, 떡볶이랑 허니콤보 치킨이랑 같이 먹고 싶은데 뭐 그러면 그냥 에이 그냥 교촌에서 다 해결 보자, 그렇게 하는 사람들이 더 많을 것 같아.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떡볶이 가격 조금만 더 낮춰서 측정을 했으면 진짜 더도 말고 덜도 말고 떡볶이 가격 한 2,000원만 더 낮췄으면 내가 봤을 때는 엽떡 멱살 잡았다. 진짜 2,000원만 낮췄으면 엽떡 후덜덜하게 만들 수도 있어. 뭐 내가 봤을 때는 이 떡볶이가 엽떡만큼 와 막 정말 맛있는 떡볶이다 이런 건 아니야. 단지 뭐냐, 우리나라 사람들이 맛도 그렇고 가격도 그렇고 모든 걸 다 따지지만 제일 가장 근본으로 따진 그 편의성 아닙니까? 편의성. 편의적으로 얼마나 좋아. 교촌 안에서 모든 걸 다 한 방에 해결할 수가 있으니까. 까짓 거 뭐 요거 내가 봤을 때 뭐 한 6, 7천 원 정도 가격 책정 나올 것 같은데 까짓 거 뭐 한 2,000원 더 쓰고 에이 교촌에서 그냥 한 번에 해결 보자. 그럴 수도 있거든. 근데 이거를 만약에 한 2,000원 더 낮춰가지고 요 떡볶이가 한 7,000원이야. 아, 끝나지. 그러면 엽떡 안 가지. 치떡 콤보 누가 생각인지 아이디어가 good이라는 이거 생각해낸 사람 참 대단하죠. 예, 우리가 알면서도 생각지도 못한 부분이잖아요. 이거는 딱 따지고 보면. 근데 여러분들 제가 여기서 너무 또 무난하게 잘 가면 여러분들 재미없을 거 아니야. 그래서 하나의 좀 재미적인 요소를 좀 제가 준비를 해봤어요. 지난번에 코칭 마요 소스 <laughs> 요거 하나 남았거든요. <laughs> 여기다가 한 번만 딱 한 번만 찍어 먹어볼까? 살짝 핫도그에 케첩 바르듯이 살짝. 이거 많은데? 오, 코칭 마요입니다. 코칭 콤보. <laughs> 어우, 잠깐만. 이거 내내에서 만들면 안 되는 거였네. 너무 잘 어울리는데요? 또 안 치고 진짜 맛있는데요? 진짜 여러분 저 거짓말 안 하는 거 아시죠? 이 허니콤보의 짜고 짜고 달달한 맛이 와사비의 그 강하게 확 오는 그거를 이 단맛이 싹 잡아줘. 괜찮은데? 잘 어울리는데? 이건 교촌에서 만들어야 되는 것 같은데 진짜로? 잠깐만요. 저 한 번 더 먹을게요. 맛있어. 요거는 좀 많이 뿌려도 돼. 적당히 맛있어요. 요거는 하바네로. 이건 뭐 무조건 맛있죠, 이거는. 개인적으로 저는 떡볶이는 쌀떡보다 밀떡파기 때문에 생각외로 손이 잘 안 가네요. 근데 국물은 맛있어. 어차피 뭐 우리가 치킨 먹을 때 이거 떡볶이 먹는 거 떡볶이 국물 때문에 먹는 거잖아요. <clears throat> 그래도 밀떡 쓰지. 아깝다. 그래도 이거 맛있어요. 역시 맛있어. 오빠 운동해야 팔이 단단해 보여. 야, 또, 씨, 내가 또 어저께 또 이두 운동하고 온 걸 의아알고 또 표시 안 나죠, 그렇죠? <laughs> 콜라 많이 먹으면은 콜라 많이 먹으면 근육이 녹는다라고 해버리면 지금쯤 나는 이 세상 사람이 아니겠지. 뭐 이거는 저만의 뇌피셜인데, 원래 사람의 근육이란 게요, 사람 몸 안에 당분을 저장해주는, 당분 저장고란 말이야. 근육이 무조건 우리가 힘쓰는데 필요한 그런 게 아니라 근육 자체에 당분을 저장을 해줘. 그러니까 근육이 크면 클수록 안에 당분을 많이 저장해 놓고 있겠죠. 그렇게 따지면 뭐 콜라 먹는다고 근육이 녹지는 않겠지. 콜라도 어찌 보면 당분인데. 근육 키울 때 콜라 많이 먹으면 안 좋다고 하더라고요. 내가 그런 사람들한테 진짜 이런 말 한마디 해주고 싶어요. 뭐 이런 사람들이 있어요. 운동할 때 보충제 먹으면 근육 많이 크나? 야, 이거 먹으면 근육 뭐 근손실 난다던데. 이거 내가 지금 잠을 좀 한 몇 시간 덜 자면 근손실 난다던데. 뭐 어찌고 저쩌고 근육 막 뭐만 하면 막 뭐 헬스장 뭐 끽해봤자 뭐 한 몇 달 안 다녀놓고는 뭐 근육, 아, 이 근육, 어? 아, 내가 지금 라면 먹으면 안 되는데. 이런 사람도 있죠. 꼴값 좀 떨지 마시죠. 내가 그 사람들한테 정말 물어보고 싶은 질문은 딱 한 가지입니다. 본인들이 근육, 내가 진짜 내가 열심히 운동해서 만들어 놓은 이 근육들이 정말 미세하게 내가 신경을 써야 될 정도로 단 하루라도 운동을 죽도록 한번 해본 적이 있느냐 이거야. 자꾸 뭐 자꾸 뭐 자꾸 하기 전에 일단 운동부터 똑바로 하고 얘기하시라고. 요즘에 얘기하잖아. 헬스 유튜버들이나 보디빌더들이 얘기하는 게 보충제 아무 소용없다. 왜 먹냐 왜 먹냐, 그거 먹을 필요 없다 하잖아요. 근데 솔직히 보충제 왜 보충제겠나? 난 내가 생각하기엔 그래요. 도움이 되니까 보충제겠지. 그래도 뭐 어떤 의미로든 도움은 되겠지. 근데 그 보충제를 내가 먹었을 때 이 보충제가 정말 내 몸에 제대로 도움이 될 정도로, 제대로 도움이 되려면 그만큼 제대로 내가 운동으로 막 내 근육들을 막 있는 힘껏 발기발기 다 찢어줘야 된단 말이야. 찢어놓긴 제대로 찢어놓고 지금 보충제 퍼먹고 있냐는 거지. 그거 아니고서는 다 똥이지 뭐. <laughs> 그 내 말은 그 말입니다. 예. 콜라를 먹든 뭐에 먹든 운동 뒤지게 하면 근육은 커요. 그냥 염산을 퍼부어봐라 근육이 안 크는가 뒤지게 하는데. 아, 염산은 좀 그렇겠다. 어쨌든 어쨌든 그렇다는 겁니다. 한번 일단 죽도록 한번 해보고 얘기를 하라고. 맨날 첫날 그냥 아 펌핑 왔다 하고 그냥 바로 샤워하고 집에 가고 그러지 말고. 근데 저는 헬스장에서 진짜 느끼는 게, 저는요 헬스장 샤워장에서 샤워하는데 옆에서 떠드는 새끼들 보면 어떤 느낌 드는지 아십니까? 솔직하게 말해서 제가 이 얘기 하는 거 듣고 아 이 새끼 인성 터진 새끼네 이렇게 생각해도 뭐 어쩔 수 없는데, 왜냐하면 저는 어릴 때부터 솔직히 말해서 선수 생활을 오래 했잖아요. 유도 선수 생활을 오래 했기 때문에 헬스장 샤워장 갔는데 친구들끼리 왔어. 샤워를 하는데 이게 샤워를 하는 건지 씨발 여기가 커피숍인지도 모르게 존나 떠들어대는 애들이 있어요. 그런 애들 보면 어떤 느낌이 드냐면 이 새끼들 운동 덜 했나 보네, 이 아직도 이렇게 말할 힘이 남아 도네, 이런 생각밖에 안 들어요. 그럴 거면 헬스장 왜 오냐 이거지. 운동 제대로 하면 헬스장에서 입댈 힘도 없습니다. 저 운동 끝나면 제가 진짜 솔직히 말씀드려요. 제가 몸은 비록 이렇지만, 내가 몸은 이렇지만 헬스장 가서 운동하잖아요. 운동하고 샤워를 하잖아요. 머리를 못 감아요. 팔을 못 들어서. 진짜로. 팔이 안 들려요. 막 이렇게. 그 정도로 운동을 한단 말이에요. 원래 헬스장 가서 운동을 하면 그 정도는 해줘야 된다는 거야. 샤워 다 끝나고 헤어드라이기로 머리 이렇게 막 말리고 있으면 땀이 줄줄 납니다. 막 팔이 힘들어가지고 팔에서 막 땀이 송글송글 맺혀요. 막 진짜 뚱뚱해서 그런 게 아니라 너무 힘들어서 팔이 막 아파 막. 제대로 머리도 제대로 묶지도 못해. 진짜 그 정도로 한번 운동을 해보란 말이지. 과연 샤워장에서 말이 나오는가. 원래 헬스장 가면 근육 많고 막 몸 좋은 사람들 보면 헬스장 그 샤워장 가서는 딴짓거리 안 합니다. 진짜 오로지 샤워만 겁나 빨리 하고 나와요 그냥. 왜? 힘드니까. 진짜 그 정도로 운동해놓고 뭐 보충제 얘기를 하든 콜라 얘기를 뭐 하든 뭐 그렇게 하시라는 거지. 솔직히 먹방 말고 운동 얘기를 해도 제가 진짜 하루 종일도 얘기할 수 있는데, 워낙 제가 먹방으로 그 이미지가 <laughs> 운동 얘기는 저한테 안 물어보시더라고요 여러분들. 형님 벤치 몇 가지 드세요? 나요? 나 요즘 60kg 들고 후덜덜 하는데 <laughs> 이제는 근데 나도 나이가 있어서 이제 프리 웨이트는 못 하겠더라고. 나이가 들면 근육이 이렇게 뭐 파워가 떨어진다거나 그런 게 아니야. 근육은 아직도 쌩쌩하게 살아있어요. 관절이 막 마탱이가 가버려. 지금 내 근육은 100kg고 120kg고 밀어낼 자신이 있는데 이 관절이 못 버티는 거야. 막 후두두두두두 막 떨리는 거야 막. 그래서 지금 요즘에 벤치프레스 그냥 프리 웨이트로는 그냥 60kg 들고 그냥 처음부터 다시 하고 있어요. 예. 그렇게 하면 한 3개월 뒤면 이제 중량 좀 모르겠지. 이제 한 80kg, 100kg 이렇게 하겠지. 근데 스미스 머신으로는 100kg, 110kg 합니다. 이거는 이렇게 이걸 잡아주니까. 뭐 이건 뼈도 없노. 아, 내가 뼈를 씹었네. 뼈가 씹히면 뼈까지 먹어주는 센스. 오빠 치킨 위에 떡 오뎅 같이 올려서 먹어주세요. 나 그렇게 쉬워 보입니까? 오빠 하면서 이거 해주세요 하면 내가 다 해줄 것 같아. 오뎅 정도는 올려주지. 떡은 솔직히 안 올라가요. 떡 올릴 공간이 없다. 야, 이거 오늘 영상 망했는데 이거. 애초에 이거 꺼내질 말아야 돼. 하, 나 이거 맛있어. 허니콤보에 뿌려 먹으면 진짜로 제가 정신 나간 게 아니라 진짜로 정말 맛있어요. 자, 뭐 어떻게 뭐 오늘은 어찌 보면 저의 최고의 힐링의 날이죠. 드디어 허니콤보를 먹었습니다. 뭐 교촌 허니콤보는 뭐 더 얘기할 필요도 없죠. 그리고 새로 나온 요 떡볶이 약간 좀 떡볶이 치고는 비싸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들어도 치킨집에서 사이드로 내놓은 떡볶이니까 뭐 요런 거 감안하면은 뭐 어느 정도 납득은 가는 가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양이나 이런 거 보면은. 대신 좀 아쉬운 게 여기에다가 치즈를 좀 살짝 좀 이래 녹여가지고 좀 넣었으면 더 맛있지 않았나라는 요런 아쉬움이 좀 있긴 합니다. 제가 그냥 살짝 좀 방송이 좀 지루한 감이 없지 않아 있는 것 같아서 일부러 제가 지금 이 코칭 마요 소스를 꺼내가지고 한번 여러분들 한번 웃겨주려고 한번 이렇게 뿌려서 먹어봤는데 너무 잘 어울리는데요. 너무 잘 어울려요. 교촌 이거 <laughs> 네네한테서 이거 판권을 사오든지 어떻게든지 이거 너무 잘 어울립니다. 허니콤보랑 완전 찰떡궁합인데요. 이 드디어 코칭 마요 소스의 쓰임새를 여기서 찾네요. 예, 진짜 맛있었습니다. 이 추천드립니다, 이거는. 자, 그러면은 일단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만 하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맛있는 거 들고 나와가지고 또 맛있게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그럼 일단 녹화는 여기까지만 한 걸로 하고 저는 이만 빠이빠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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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녹화 끝. 녹화 끝.